할렐루야, 아멘. 어제 음향이 조금 불안정해서 예배는 조마조마 성도님들이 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셨는데, 이 주일 설교가 오늘 목요일 새벽, 목요일 아침 7시 50분에 CTS 방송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조금 음향이 좀 불안정해서 새벽 기도 때 다시 한번 어제 설교를 반복하며 다시 한번 찍습니다. 그래 하시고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명의 자녀를 둔 어머니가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키울 수 있습니까? 랍비는 어머니를 정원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는 정원에 있는 네 그루의 나무를 한 번씩 뽑아보라고 그랬습니다. 어머니는 갓 심어놓은 첫 번째 나무를 아주 쉽게 뽑았습니다. 두 번째 나무는 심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약간의 힘을 줘 가능했습니다. 세 번째 나무는 한 1년 정도 된 나무였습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는 혼신의 힘을 다해야 그 나무를 뽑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나무는 이미 견고하게 나무가 뿌리를 내린 상태인지라 그 어머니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 나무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랍비가 말했습니다. 예, 자녀 교육도 이와 같습니다. 오랜 습관은 깊은 뿌리를 내려서 그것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어린 자녀에게 좋은 습관을 갖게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교육학자들, 인생의 선배자들, 이구동성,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건강한 심성, 좋은 습관, 그리고 아름답고 깊은 신앙이다. 그렇게 강조합니다. 특히나 이 좋은 습관은 어려운 시련을 만나면 만날수록 빛을 발합니다. 어느 대학생이 아인슈타인 박사를 찾아가서 인생 상담을 합니다. 교수님같이 위대한 학자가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러자 아인슈타인 학생을 바라보며 입을 적게 움직이고 머리를 많이 움직이게, 입은 적게 머리는 많이.
실제 자기 일에 몰두하는 사람들은 그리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자기 일에 집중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눈에, 다른 사람들의 일에 그렇게 간섭하고 개입합니다. 그들의 흠이 잔뜩 그의 눈에 들어옵니다. 하여 그를 향해서 쉽게 입방아를 찧고 좀 저거 하면 나불댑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말을 하는 데는 2년이면 됩니다. 하지만 침묵을 배우는 데는 60년이 되어도 모자랍니다. 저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가 어렵고 제대로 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뭔가 말을 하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 전도서는 전도서를 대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진중한 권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오늘 12절 보시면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한 자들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킨다 그랬습니다. 여기 솔로몬은 지혜로운 자의 입의 말들과 우매한 자의 입술들을 아주 예리하게 구분하고 대조하고 있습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 우리 계속 잠언과 전도서를 묵상하면서 능히 파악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령한 지혜에 기초한 그런 말과 태도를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반면에 어리석고 우매한 자들, 그들은 그들의 말을 하기는 하지만 그 입술들이 남에게 생명력을 주고 감화력을 주고 뭔가 좋은 은혜를 공급하기는커녕 오히려 말하는 그 자신마저 곤고하게 스스로를 패망케 하는 그런 말과 태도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은 혀를 소재로 해서 다양한 의미를 증폭시킵니다. 일례로 열광적인 신자들을 비판할 때 혀로 말을 하는 사람들, speak in tongues, 그저 말만 하는 사람들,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아주 수줍음이 많은 사람들, 어디 가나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을 향해서는 혀를 잃어버렸다, lose his tongues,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비평가, 날카로운 혀를 가졌다, sharp tongues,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이렇듯 인간의 의식은 혀를 통해서 구체화됩니다. 그 의식이 형성이 됩니다. 유대인들은 많은 사람들이 칼날에 의해 쓰러졌지만 혀에 쓰러진 수만큼은 아니다, 그렇게 여깁니다. 실제 폭군들, 범죄자들은 희생자와 목격자의 혀를 잘랐습니다. 삼국지에.
그렇게 많은 혀가 잘려 죽는 사람들이 비참합니다. 진실을 말하는 혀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신학대학 다닐 때 우리나라 교육부 장관을 역임한 이규호 박사님이 쓴 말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굉장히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주 작은 책이에요. 문고판에서 주머니에 넣고 지하철 타고 다닐 때 가끔씩 그렇게 읽었는데 그 이 박사님이 말합니다. 말이라는 것은 음상과 의미의 결합이다. 음상이라는 것은 소리를 들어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영상과 그리고 뜻, 의미의 결합이다. 이 음상과 의미가 뜻이 결합되어 그에게 친숙성을 더해감에 따라서 인간의 삶에서 창조적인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그렇게 하여 언어는 현실을 이룩해가는 창조적인 힘을 발휘하고 있고 우리 공동체를 연결시켜 나가는 네트워크의 힘을 가속화시킵니다. 사람들의 말은 현실을 형성하는 힘을 가진 결단이다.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따라서 한 번 뱉은 말은 누구나 감옥과 같은 구속력을 가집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불가피한 일로 그 약속을 취소하거나 연기를 합니다. 물론 미안하다 그러죠. 그랬을 때 그 약속은 일단은 사라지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의 중요한 그런 사실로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 약속을 이루어야 모든 문제점이 해결됩니다. 그야말로 사람의 말이라는 것은 이처럼 되돌릴 수 없는 초시간성 때문에 과거와 현재를 결정하고 동시에 미래를 위한 구속력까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말은 그만큼 중요해요. 성경 잠언 23장 7절에 말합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함은 그 위인도 그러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의 말이, 그의 언어가, 그의 습관이 그를 대변합니다. 이처럼 말이라는 것이 형성된 인간의 습관과 관습은 그렇게 강력한 것이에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지혜자 입의 말은 은혜롭다. Gracious. 지혜로운 자의 말은 은혜롭다. 유사한 말씀이 잠언의 여러 곳에 나옵니다. 잠언 3장 18절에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다 그랬습니다. 12장 12절에는 악인은 입술로 말미암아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난다 말씀합니다. 15장 2절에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아낸다 그랬습니다. 18장 4절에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다 그랬습니다.
예, 모두가 생명을 주는 말이 은혜로운 말, 지혜로운 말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 그 집을 반석에 세운 지혜로운 사람 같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딪혀 그 집에 부딪히지만 그러나 끄떡도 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주추를 반석에 놓은 것이다. 주님 말씀의 힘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자의 그런 능력입니다. 아름다운 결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그 속에 간직하고 그 말씀을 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 성도는 그 자체로 다른 사람에게 큰 감화력을 줍니다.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갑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주의 성도들에게 덕을 세우는 그런 은혜로운 말을 하라 그렇게 권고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마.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세요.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세요. 누추한 말, 외설, 혼나는 말과 행동 이런 것들, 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마땅치 않다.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Thanksgiving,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렇게 권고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일에나 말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그 성도의 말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는 것과 연관이 되는 거예요. 땅의 말이 하나님 나라와 연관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이것이 귀합니까? 이처럼 지혜 있는 자의 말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도 연동이 되어 있답니다. 주님의 속에, 지혜 속에 있는 사람들이 이처럼 이렇게 지혜롭고 또 은혜로울 때 그 말이 생명력 있고 확산력 있고 긍정적 영향력을 끼쳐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와, 임금도 친구가 되는 것은 바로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그 덕이 있는 입술이다. 그랬습니다. 반대로 우매한 자, 어리석은 자, 그들의 말은 그 자신마저 곤고케 합니다. 스스로 패망케 합니다. 자기를 삼킵니다. 우매한 자는 그 속에 어리석은 것을 드러냅니다. 해서 그의 명예를 소멸시키고 그의 권위도 소멸시키고 능력도 소모시킵니다. 그래서 자신을 비천하게 만듭니다. 오늘 성경 13절은 말합니다. 그 입의 말들이 시작은 우매요, 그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다. 우매한 자들의 말의 결말은 심히 미친 것이다. 옛 개역 성경에서는 그 끝은 광패니라 그랬어요. 광패 한자어로 미치고 어그러진 것이다.
그렇게 우매한 자들의 말을 계속하면 삶이 뒤틀리고 어그러지고 미친다. 성경은 어리석다, 정신을 찌끄린다, 미친다, 광기, 미련함, 뒤틀림 이 같은 말들을 동원해서 우매한 자들의 말의 특성을 분명히 부각시키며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경계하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시편 55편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하고 평화로운 자를 공격합니다. 그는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고 유혹하고 날카롭게 찌르고, 이것이 우매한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의 말의 실상입니다. 해서 사도 바울은 성토합니다. 로마 3장 13절 이하에서 의인은 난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들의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으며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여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도다. 인간 끝 아닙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의 말씀에 지혜가 없는 어리석고 우매한 자들의 말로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14절에 말합니다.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합니다. 계속 어리석음 속에서 말을 합니다. 아니, 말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지껄입니다. 자기 자신을 새로운 스스로 지혜로운 것인 줄을 착각하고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우매자가 현실을 타개했다거나 장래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제시했다거나 자기는 그렇게 떠들지만 아무것도 아닌 허망하고 허상입니다. 백해 무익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매한 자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 아니라 그들이 들어갈 성읍조차도 알지 못한다고 그렇게 한탄합니다. 자기가 다 사는 성읍도 찾지 못한다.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명백한 사실조차도 알지 못한다는 그러한 어리석음에 대한 비판입니다.
살펴보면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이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기 주변을 자기 의지대로 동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자기 주변을 자기에게 굴복시키는 것을 지상 과제인 양 삼습니다. 심지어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도 말합니다. 지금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정치 권세 이름으로 혹은 법의 이름으로 자기 세계를 추구하고 그렇게 자기성을 쌓아갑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다 망상을 쫓는 허망의 정열이요, 그 끝에는 끝없는 허무의 늪에서 인생을 소모시키고 있습니다. 일찍이 소크라테스는 무지가 모든 악의 근원이다 했습니다. 사람이 제대로 알지 못하면 그렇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을 못 박는 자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알지 못해서 저랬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를 모르면 다 그런 일들을 일으켜 세우고 벌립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자기의 자녀들이, 주의 제자들이 자기를 삼키는 우매자의 입술을 경계할 것을 오늘 촉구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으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나를 삼키는, 우리 자신을 삼키는 우매자의 입술을 경계합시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하나님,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옵소서. 내 입 앞에 보초를 세워주옵소서. 내 입술에 경계병을 세워주옵소서. 내 입술에 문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의 언어 생활, 우리들의 입술에 둘러붙어 있는 묵은 말의 껍질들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를테면 잘해봐라 라고 비꼬는 말, 이런 말은 하지 맙시다. 난 모르겠다 라고 책임 있는 말에 익숙해지지 맙시다. 그건 해도 안 돼 라고 지레 단정 짓지를 마십시오. 바빠서 못한다 라는 핑계도 우리 대는 것 좋지 않습니다. 잘 되어가는데 뭐하라고 바꾸느냐 라는 안일히 젖지도 맙시다. 이 정도면 괜찮다 라는 타성에 젖지도 맙시다. 다음에 하지 마. 기약 없이 미루는 미룸도 우리는 거부합시다. 해보나 마나 똑같다. 지레 포기하지 맙시다. 이제 그만두자 라고 너와 나의 의지도 꺾지 맙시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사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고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말씀을 읽고 주님의 뜻을 읽고 깊은 개인적 경건 생활에 힘을 쓰고 말씀을 가르치고 증거하고 하는 사역에도 힘을 써. 누구나 다 하나님 안에서 행해야 될 말의 언어, 삶의 모든 부분들에 대한 이 말씀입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나의 마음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2025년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삼키는 우매자의 입술을 경계합시다. 주님 안에서 생명의 복음이 말씀의 힘 가운데서 행복한 크리스찬으로서 복되게 살아가도록 입술에 재갈을 물리소서. 성령 안에서 살게 하소서. 우리 주님의 말을 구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렇습니다. 무엇으로 살까? 주의 말씀으로 살게 하소서. 은혜로운 말을 하게 하소서. 교회의 덕을 세우고 성도를 일으켜 세우는 긍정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의 기도입니다. 한 해의 기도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귀하신 주님.